양손 매는데 막.
안에 올라서거나 안에 들어가야 된다.
뭐 엉덩, 엉덩이 파는 거라. 인dom이.
언니 이게 불의 옥잠인가 그거 아니에요?
아, 열 개였는데 한 달만 이래 번져뿐네.
열 개?
아, 맞아, 맞아.
이거 불의 옥잠 맞지? 열 개, 아, 한 달 만에 이래 다 번졌다고.
물을 이빨 채웠는데 금방 이래 까봐질 뿐다.
음.
저 우리 개, 개한테 가봐.
어머, 가보자. 이쁘네. 언니 무슨 종이에요? 어?
에?
걔 종이 뭔데?
아이, 나뽕 미쳐요.
이거 골든도 있는 것 같은데. 어? <laughs> 응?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어? 언니, 야는 골든 골든 리트리버도 있는 것 같은데.
아, 우리 복남이! 복남이서 순하다.
이쁘다. 너무 이쁘게 생겼다.
어. 우리 일월이!
아, 근데 털이 왜 저래 옆에?
일월이!
털을 왜 저래 대롱대롱 달고 있노?
아, 저 털, 털, 저거, 그거, 뭐, 털갈이 한다고.
저 좀 잘라주지.
그러니까네. 복남아! 이거 순디. 일월아! 목이 마르나, 우리 일월이.
저 진돗개 아이가 언니?
아, 뭐, 짬뽕이 내가 모른다.
진돗개도 있는 것 같고. 자, 귀 이래 있는 거는. 아, 이쁘다. 야, 얼굴 너무 이쁘게 생겼다. 복남아. 복남이.
니다, 순디.
복남이. 복남아. 아, 복남이 되게 이쁘게 생겼다.
복남이. 우리 복남씨!
복남아.
일월아.
일월에, 일월에 태어났어요?
일월이, 일월이, 아니, 걔가 내 말에 태어났는데, 그래가 이름을 지금 뭐 해가지고, 일월이, 이월이,
어. <laughs> 다 지 집이 있네. 어? 아니, 각자 집이 있네.
예,
지 집에 들어가서 자나.
예,
어. 다 지 집을 알아?
알아.
어. 밤 되면
사진 좀 찍어라. 갱주 사진 찍어라 했었더만.
왜?
몰라.
이 동영상 찍어 보내주면 되지 뭐.
예.
복남아!
이러라. 이러리.
언니.
이러리.
언니, 쟤 털 복슬복슬한 거 쟤도.
에이구, 우리 이러리 등 대주나, 엄마한테. 이러리 보자.
응? 등 만져달라고.
이러리, 이거 봐. 어이구, 우리 이러리.
어? 등 만져달라고.
어. 예. 우리 이러리. 이봐라, 이봐라. 대는 거 봐라.
어, 등 만져달라고.
이러리. 이러라. 이러라. 우리 이러리. 네. <laughs>
봉, 복남이 어디 갔노?
복남아. 복남씨.
이러리. 어? 복남이 왔네. 복남아. 복남이. <laughs> 이쁘다.
<laughs> 복남이.
응? 이쁘다, 이뻐. 언니, 얘들 수술 안 시켰잖아.
다 시켰다.
왜?
암놈, 속놈, 수트 싹 다 시켰다.
왜? 새끼 낳지, 왜?
에이구, 새끼 나가 감당 어쩌라고. 에이구, 이거. 야들 심장사상충 걸리가 병원비가 천몇백만 원 들어가.
<gasps> 언니, 심장사상충 왜 걸렸어요?
나 살라고. 모기한테 물리가.
모기한테 물리면 심상 그 걸려?
예.
그래가 정상이 어떻던데?
그래가 수술 싹 다 하고.
정상이 어떻던데?
조상이 어떻게 내 심장사상충 걸려가지고 병원에 치료했지.
응. 아니, 정상이 어떻게 정상이 있어서 데려갔을 거 아니야?
아, 피토하고 설사하고 막.
어이구야, 저거가.
예.
그래 데려가니까 심장사상충이었네.
두 마리는 죽었어. 그걸 왜 죽었는가 몰랐는데 심장사상충이라. 그런데 돈만 들어가면 살리는데.
아, 응,
그래가 비싸도 어차피 한 마리당 백이십만 원이 돼, 치료비.
어.
그래 그때 열두 마리.
어이구, 열두 마리 그래 다 나, 다 걸렸네.
응. 그 열네 마리 걸리가 두 마리 죽고.
어,
그래가 저 뭐 두 마리 가방 깎아주대.
어, 어, 어.
그거가 많다고. 대구서.
야, 대단하다, 언니. 대구까지 데리고 갔어?
아이고, 그런 거네. 그래가 창영이는 몰라가 두 마리 지겠다, 이가.
어,
그래가지고, 어, 나 이거 돈만 쓰면은 살긴데 싶어가 생각 많이 했다.
어. 그래가 다 살리가 왔네.
예.
아이고야.
우리 신랑은, 우리 신랑한테는 공 하나 띠뿌고, 안 그러면 쉽게 도망가고 다 풀어본다.
너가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 되겠다. <laughs> 어, 어.
그 돈 들어간 줄 알고.
그래. 어지간한 사람들은 그래 돈 들면 아이고 포기해빈다. 아, 대단하다. 어, 너가 일동 엄마 감사합니다 해라. 어? 엄마 감사합니다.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.
여기 있는 아들 다 걸렸다니까, 그때는. 아, 새끼들은 일 년 미만인 것들은 안 걸린대.
엄마야.
일 년 넘은 거는 걸린대.
아. 아니, 더우나니까 요 밑에 들어가 있다.
음.
<laughs> 야, 니 명당 자리에 앉았네. 어? 명당 자리에 앉았어. 어? 어? 거기 시원해? 응? <clears throat> 아니요, 들어가 있는 야 넣는데.
그, 쫑이가, 가을이, 쫑이가, 아가씨가, 아가씨, 아가씨인 거 본 거네.
어, 어, 깜짝이야.
쫑이네. 쫑이네.
자는 아까부터 저 있고, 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 야 방금 들어갔고, 일월이, 일월이가 방금 들어갔고,
응. 그러니까 힘 있는 아들이 저 앉아있지. 힘 없는 것들은, 저, 지가 들어가면은 힘도 없는 게.
못 들어가네. 음, 요 시원, 요가 시원한갑다.
지는, 지는데. 그, 그 땅 밑에 땅 파놨다.
응, 땅 파들어 또 들어가서. 일월아, 일월이, 일월이, 응? 일월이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혓바닥 내밀고 있는 거 봐. 일월아. <laughs> 귀엽네. 안녕. 복남아. 복남아. 복남이. 복남아. 안 더워? 어? 복남아. 안녕.